자, 십칠 번 문제 볼게요. 교류 회로에서 임피던스의 개념과 진상 또는 지상이 발생하는 이유를 설명하시오라고 했어요. 문제 이렇게, 이렇게 풀 수 있지만 실제 이렇게 못 풀어요. 어, 실제 이렇게 다 못 풀어요. 그러면 우리 앞에서 기초이론에서 했던 거 가지고 한번 비벼보자고요. 이해 가셨어요? 이렇게 교재대로 못 푸니까 기초이론 가지고 있는 기초이론에서 했던 내용 가지고 한번 비벼보자고요. 자, 첫 번째, 이런 경우는 개요를 써줄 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첫 번째가 뭐냐면은 임피던스의 개념이 일 번이고요. 진상 또는 지상 발생하는 이유가 이 번이고요. 개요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개념을 물어봤잖아요. 그렇죠? 그럼 바로 들어가 버리세요. 그냥 어떻게 해요? 일 번 임피던스의 개념. 이렇게 바로 들어가세요. 자, 여기서 이제 테크닉인데요. 어떤 테크닉이 있냐면요. 이런 테크닉을 좀 부릴 수가 있어요. 소재, 소, 소괄호를 계속 쓰는 게 아니라 중제목 한번 엮어보는 거예요. 중제목. 뭐가 있을까요? 임피던스의 정의. 그쵸? 임피던스의 정의가 뭐예요? 직류에서는 뭐가 있고요? 저항 R이 있고, 교류에서는 뭐가 있고요? 교류에서는 임피던스가 있다. 맞죠? 임피던스는 왜 생기냐라고 봤더니 임피던스는, 임피던스는 리액턴스 때문에 생기더라. 됐죠? 자, 그 다음에 중제목 한번 더 써보자고요. 뭐 써보냐면은, 그러니까 초짜들이 어떤 오류를 범하냐면 여기서부터 내용을 쭉 써보니까 답안지가 나열이 돼요. 그러니까 중제목을 적절하게 분리하는 거죠. 저 같으면 뭐 쓰냐면 이거 쓸 것 같아요. 임피던스의 계산. 어때요? 괜찮죠? 계산 다 할 줄 알잖아요. 뭐예요? 임피던스는 R 플러스 J X다. X는 뭐가 있냐? 앞에서 다 했잖아. <laughs> X는 뭐가 있죠? 엑스씨가 있고 엑스엘이 있더라. 어, 더 이상 설명 안 드릴게요. 오메가 C분의 일, 오메가 R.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계산했죠? 계산했잖아. 끝! 몇 페이지 나올까요? 반 페이지는 충분하겠죠. 그러면 임피던스의 개념만 가지고 정의를 썼고요. 계산을 썼고요. 그래서 조금 플러스 알파 나가면 뭘로 나갈까요? 하나 더 쓰면은 임피던스의 최신 경향? <laughs> 이건 좀 이상하지? 기기나 설비였으면 뭐요? 그 기계의 최신 경향 이런 거 한번 구라 한번 쳐볼만 하죠. 어, 저 같으면 이거 한번 써보겠어요. 삼 번 해가지고요. 임피던스의 활용이라고 하겠어요. 어때요? 괜찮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임피던스 나온 공식 있지? 다 써. 뭐 있어요? 단락전류도 있죠. 그 다음에 퍼센트 임피던스도 있죠. 다 써 그냥. 그러면 됐죠. 단락전류 계산할 때도 이렇게 적용시키고 퍼센트 임피던스 구할 때도 이렇게 적용시키고 뭐 그러면 됐지. 응. 단락전류 계산식하고 퍼센트 이건 다 어차피 했잖아요. 우리가 앞에서 했잖아요. 어, 이거 두 가지만 더 있으면 더 써요. 뭐 임피던스의 개념의 정의, 계산 방법, 활용까지 다 썼죠. 어, 점수 주고 싶겠어요? 안 주고 싶겠어요? 얘는 우리가 초짜들이 다 어려워하는 게 앞에서부터 계속 나열하다 보니까 제목이 여덟 개, 아홉 개 가요. 쓰다가 또 어떻게 생각 또 나거든. 또 생각해요. 이게 초짜들이 범하는 실수인데요. 고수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 항목을 잡고요. 소제목을 다 정리를 해요. 먼저. 중제목령 정, 정리 해놓고 찢어요. 그게 고수예요. 그 다음 뭐 하냐면 그림까지 그려요. 그림 그릴 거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 아까 우리 변압기 그려봐. 거기 임피던스 나와야 나와. 나오잖아. 맞죠? 그러면 제목, 그 그림의 제목은 뭐예요? 그림의 제목은? 아까 변압기. 뭐예요? 변압기의 임피던스. 말 돼요, 안 돼요? 아까 회로도 그려. 이거 그랬잖아요. 지집에. 어. 응. 그랬잖아, 이거. 그쵸? 아니야? 맞잖아요. 이게 뭐냐면요. 나중 되면 여러분들이 응용을 해가지고 이제 답안을 비교하는데 얼마나 응용할 거냐라는 거예요. 이건 처음부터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최소 전체부터 여기까지 이백 문제는 정리하고 계속 관찰하다 보니까 제가 왜 막 책 읽다가 두 줄 정도 정리하세요, 한 줄 정도 정리하세요 있잖아요. 그런 거를 나중에 문제를 전체 스판을 다 이해했을 때 뭐가 하나 나오면은 연결고리처럼 막 나오는 거예요. 응? 그게 이거예요. 그래서 그냥 상식적으로 어떤 그냥 간과하고 넘어갈 걸 가지고 참 알차게 찢었다. 근데 다 우리가 아는 것들이에요, 모르는 것들이에요? 아는 것들이잖아요. 이게 기술이고 테크닉이고 필력이고요. 응용 능력이고요. 그 다음에 중재봉을 적절하게 구분해 보니까 야, 때깔나더라. 어, 그쵸? 그러니까 답안 작성하면은 무조건 여기서부터 막 일 번 막 일, 이, 삼, 사 하다가 막 계속 생각나. 이게 몇 번까지 가요? <laughs> 한 페이지 다 갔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채점관이 읽어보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이런 중제목이 있으면요, 중제목 읽어보고요, 그냥 다 넘어가요. 아, 잘했네? 그러다가 조금 어? 이게 뭐지? 아, 이 생각이 있구나라고 넘어간다는 거죠. 제가 앞에서 했던 거 가지고 비비자고 했잖아요. 그렇죠? 자, 일 번 끝났어요. 임피던스의 개념 풀었죠. 그럼 두 번째 제목은 뭐예요? 답을 써. 답을 절대 숨겨놓으면 안 돼요. 두 번째 답은 뭐냐면요, 진상 또는 지상 발생 이유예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초짜들이 오해하는 게 뭐냐면요, 자기가 답안을 이렇게 정리했어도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요, 같이 이 방향으로 춤을 춰줘야 돼요. 이렇게 정리했는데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마키카이 형태를 틀어줘야 돼요. 이렇게 정리해도 이렇게 문제가 나와도요, 이렇게 정리를 가지고 이렇게 방향을 틀어줘야 돼요. 초짜리들 항상 실수하는 게 뭐냐면 이거 그대로 가서 해주고 오거든요. 처음부터 힘들어요. 이게 필력이에요. 이걸 타고난 사람이 있고요, 타고나진 않지. 어려서 우리 책 많이 읽었어요, 안 읽었어요? 매일 일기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썼잖아. 연애 편지 쓰는데 정말 매끄럽게 써요. 당신의 눈빛을 보는 순간 따뜻한 보름달 같은 달이 보였고 어쩌고저쩌고 막 가을 낙엽이 떨어지는데 말도 안 되는 이런 거. 이게 필력이에요. 문과 계열은 필력이 있는데 전기 계열 사람들은요, 필력이 없어요. 전기라는 학문은 잘 보세요. 차단기를 쓸 수 있냐 없냐 하다가 오케이? 아니면 no. 끝나요. 전선의 스케줄은 얼마냐, 전선의 굵기는 얼마냐 하다가 끝나요. 차단기 쓸 수 있냐 없냐, 전선 쓸 수 있냐 없냐가 우리 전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논술력, 필기, 필력, 그다음에 응용력 없어요. 이런 것들을 좀 노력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처음부터는 안 되고요. 전체적으로 최소 이백 문제를 자기 걸로 마스터하고 나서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요, 심도가 깊어지고 이해력이 깊어져요. 그러면서 응용력이 생겨요. 그때 가서 하시면 돼요. 답안 쓰시다가요, 개요와 결론 못 쓰면 그냥 넘어가세요. 써져요, 안 써져요? 그러니까 초짜리들 서브 노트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요, 개요와 결론이 있어요. 그게 초짜리 서브 노트예요. 왜냐면요, <laughs> 그 문제 그대로 나온대? 계속 틀잖아요. 그러니까 결론과, 개요와 결론은 서브 노트에 있으면 안 돼. 암기할 것들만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암기장 하나 있으면 돼요. 암기장 하나. 자, 그 다음에 진상 또는 지상이 발생하는 이유 해보자. 이것도 멋지게 중제목 한번 찢어보자고요. 어떻게 찢어볼까요? 첫 번째, 저 같으면 이렇게 찍겠어요. L과 C에 뭐야? 멋지게 붙여보자고. 어차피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L과 C에 뭐?
통상? 동상? 관계. <laughs> 어, 관계. 관계 나와서 관계. 또 다른 분요. 어, 동상? 아, 나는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어차피 구라치는 거. L과 C의 메커니즘. <laughs> 음, 제목부터요. 임팩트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읽어봐 주지. 제일 재미없는 제목이 뭐냐면 이런 제목 쓰고 전혀 쓸지 마세요. 정의, 특징, 장단점, 뭐 활용 이런 제목 쓰지 마세요. 난 궁금한 게 뭐의 특징이냐고. 뭐의 특징이냐고. 콘덴서의 특징이야? 임피던스의 특징이야? 진상의 특징이야? 지상의 특징이야? 앞에 뭐 내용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맞죠? 이런 거 노멀한 거 이런 거 쓰지 마시고요. 정의면은 뭐뭐의 정의다. 뭐뭐의 어떤 특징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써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정 쓸 거 없으면 L과 C에 뭐 개념 들어가세요. 개념. 뭐 앞에서 계속 한 거 있죠. 뭐 했어요? 코일에서 코일 코일에서 L, L이 뭐였죠? 인덕턴스였죠. 단위는 뭐였죠? 헨리였죠. L은 저, 전압보다 전류가 어떻게 됐죠? 빠르다 늦다. 이렇게 하면 내가 강의를 못해. 오늘 집에 못 가는 수가 있어. 늦다라고 했죠. 뭐보다? 전압보다 늦다. 자, 콘덴서에서 얘는 C라고 하고요. 캐패시턴스라고 했고요. 캐패시턴스 했고 단위는 뭐였죠? 파라드 F였죠. 얘는 전류가 어떻게 해요? 빠르다라는 거죠. 됐잖아. 좀 이제 몇 줄 더 나오잖아요, 이거. 그렇죠? 정 쓸 거 없으면 어떻게 해요? 오메, 오메가 L 다시 갖다 써. 됐어요. 자, 두 번째 볼게요. 음. 두 번째. 뭐 쓸까 고민되나요? 뭐 써볼까요? 나 같으면 어차피 했으니까 뭐 그려야 돼요? 이거 그려야지, 사인파. 그러면은 L과 C에 뭐? 위가 위에 있어요. <laughs> 뭐라고 그러죠? <laughs> 위상. 자, 자, 우리 이거 그릴 수 있잖아요. 자, 얘가 전압파형이고 전류파형이 좀 작다 해서 이렇게 된 걸 뭐라고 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니까 이렇게 그리면 뭐라고요? 늦다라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면 뭐예요? 빠르다라는 거죠. 자, 이게 뭐예요? 마이너스 세타만큼 늦다 플러스 세타만큼 빠르다. 이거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무슨 값이에요? L 값이고요. 이게 무슨 값이에요? C 값인 거죠. 음. 자, 이 파형 써보게요. 자, V는 뭐라고 해요? I로 해야 되겠다. 여기 I. I. 얘도 I. 그러면은 여기 이 I를 그리면요. I는 어떻게 되죠? I max sin 세타였죠. 맞죠? 기준이 sin 세타죠. 다시 쓰면 어떻게 돼요? I M sin 세타는 뭘로 바꿀 수 있죠? 오메가 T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자, 이때 자, 진상분이 어, 지상분이 있을 때 노란색 볼게요. 자, 지상분일 때 I는 어떻게 돼요? 아이엠 sin 세타 마이너스 뭐야? 일, 뭐 이 해버려. 그냥 모르잖아. 그죠? 다시 바꿨으면 어떻게 해요? 아이엠 sin 오메가 t 마이너스 세타 해버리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엔 진상 해볼게요. 자, 진상은 얼마나 되냐라고 봤더니 똑같죠? 아이엠 sin 세타 일 마이너스 세타 플러스죠? 어, 이 하든지 아니면은 아이엠 sin 오메가 t에서 플러스 세타. 아, 이건 진짜 초등학교 오 학년용이잖아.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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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죠. 근데 다 끝났는데 보니까 어, 쓰고 나니까 되게 때깔이 있어 보여요. 그쵸? 있어 보이잖아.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기준 파형에서 뭐만 했어요? 그냥 기준 파형에서 기준 파형에서 뭐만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만 했는데도 야, 이거 썼더니 때깔이 팍 나는구나 라는 거죠. 그쵸? 뭐 여기서 땡하게 우리 여기까지밖에 안 배웠대. 내가 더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더 하면 뭐예요? 반칙이에요. 자, 죄송하지만 이거 다 그리고 나면 어떻게 좀 두 페이지 넘어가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상과 지상이 발생한다라고 마음 결론 지으면 되는 거죠. 아씨, 두 페이지를 못 넘어갔어. 하나 더 써보자고요.
<laughs> 마지막 뭐 쓸까요? 대제목 일 번, 이 번 했어요. 마지막 하나 더 해보자고요. 제목 하나, 대제목 하나 더 따져보자고요. 이분이 이걸 가지고 이제 실무로 가면 뭐가 돼요? 실무로 가면요. L과 C를 가지고 실무로 가면 뭐가 나와요? 전동기? 어떤 거? 어, 그, 그치?
발전기 최대 전력이나 아, 변압기 최대 그 변압기
젠장. <laughs>
어, 전력량 이제 전력량 최대값.
손실이나
오늘 집에 못 가는 수가 있어. <laughs> 전기 설비의 모든 것은 발전소, 발전기, 변압기, 전동기 다 뭘로 돼 있죠?
일곱 시.
코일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다 늦어지잖아요. 그럼 늦어지는 건 우리는 뭘로요? 동상을 만들기 위해서 뭘 설치하죠? 콘덴서를 설치하는 거죠. 그리고 이 문제는 다 대제목 일 번, 이 번이에요. 삼 번 뭘로 하면 될까요? 아니지. 제목을 멋있게 붙이라고 했잖아. 팩트 있는 제목. 팩트 있는 제목. 멋있는 제목. 이렇게 보세요. L과 C의, L과 C의 활용. 말 돼요, 안 돼요? 어디서 활용해요? 어? 여기서 할까? <laughs> 현장에서 활용. 어때요? 또 있어 보이지, 제목이. 자, 그러면은 써, 그 내용. L이, 코스 L 성분이 많아서 어떻게 노즐노즐 하다가 여기는요. 그러니까 요약할 때는 요약해줘야 되고요. 논술할 때는 논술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언제 읽어준다고요? 앞에 것이 다 맞으면 여기 읽어줘요. 지금 답안에서 이런 제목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지금 기초이론을 가지고 어디로 들어간 거예요? 실무로 갔잖아요. 여기까지 들어간 답안 거의 없어요. 얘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현장에서 활용하자는 거지. 어, 전력 설비 계통을 봤더니 다 L이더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늦어지더라. 쭉 써요. 두 번째, 그래서 뭘 설치해야 된다고요? 콘덴서 설치해서 전압과 전류를 동상으로 맞춰줘야 된다라는 거지. 그죠? 네, 마지막엔 또 뭐, 뭐 하나 더 쓸까요? 이제 이때 역률 개념도 좀 한번 써주시고, 그 다음에 콘덴서 개념도 써주셔. 콘덴서 설치 위치 뭐 어쩌 좀 더 써주고, 콘덴서 갑자기 공식 기억나면 어떡해요? 근원도 한번 써주고. 그죠? 어? 근데 시간이 초과됐어요. 결론이 없어. 결론을 못 썼어.
그러면 그냥 넘어가면 될까 안 될까요? 절대 안 돼요. 개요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넘어가도 돼요. 근데 결론을 안 마무리하고 쓰면 안 돼요. 응가하고 밑 안 닦은 느낌. 응? 그 밑을 닦자고요. 근데 시간이 없어. 결론 쓸까요 말까요? 못 쓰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해버려. 가로치고요. 결론. 말 돼요 안 돼요? 말 되잖아요. 내 결론은 이게 결론이야. 그래서 L과 C가 이런 게 있고 현장에서 L 가지고 이렇게 활용해. 말 돼요 안 돼요? 돼요. 됐죠? 있어 보여요 없어 보여요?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갑자기 난감한데 제가 전 시간 강의한 지금 기초이론 가지고 아주 기초만 가지고 답안을 작성했어요. 맞죠? 더 없죠? 음. 이게 근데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laughs> 쉬운 일, 어려운 일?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답안 보시면 막 심장이 갑자기 막 갑자기 열세 문제 딱 받았는데 그 중에 아홉 문제를 알잖아요. 막 심장이 뛰는 소리 여기까지 들려요. 막 이 벌컥 목소리 여기까지 들려요. 어씨, 나 붙어버리면 어떡하지? <laughs> 심장이 뛰어가지고요. 답안을 쓸 수가 없어. 근데 보세요. 앞에 놈은 어떨까요? 열세 문제 중에 열한 문제를 알고 있고요. <laughs> 뒤에 놈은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기본 문제 페이스에서는 다 동일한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같은 내용을 가지고도. 그러니까 아는 거 있다고 무조건 덤빌라고 하지 마시고요. 최소한 대제목, 중제목까지는 제가 찢어보고 가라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렇게 찢어놓고도 쓰다 보면 막 기억이 막 나거든요. 그 막 주구장창 돼요. 근데 이렇게 중제목까지 작성하고 들어가잖아요. 답안을 읽다 보면 플로우가 돼요. 플로우. 플로우. 즉 그 말이 뭐냐면요. 어, 답안의 흐름이 잡혀요. 그 양이 많이 안 돼요. 근데 아, 내용이 있구나. 그러니까 답안 작성하다가 갑자기 그것처럼 마비되는 사람이 있어요. 왜 우리 그 뚱뚱한 사람들 있잖아요. 과잉 뚱뚱한 사람들 보면은 먹다가요, 마비가 된대요. 뇌가 갑자기 멈춰버린대요. 그래서 언제요? 배가 터져가지고 숨 못 쉴 때, 아, 나 너무 많이 먹었다고 숟가락 놓는 거죠. 답안도 마찬가지가 뭐냐면은 갑자기 자기가 관심 있는 부분에 전혀 이 문제랑 관계가 이만큼밖에 없는데 거기 막 쓰다가 어떻게 해요? 시계를 넘쳐, 넘쳐버려요. 근데 문제랑 관계는 굳이 없어. 쓰다 보니까 앞뒤 문맥 맞추느라고 조금 더 는 거예요. 거기 막 쏠려가지고 쓰다가 어이씨, 아, 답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절대 주의할 거. 답을 숨겨놓으면 돼요, 안 돼요? 채점자는요, 여러분이 교류회로의 임피던스의 개념과 지상과 지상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나에 대해서 관심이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 채점가는 지금 뭐 하고 넘어가야 돼요?
뭐하고 넘어가냐면요. 정답 있냐 없냐 보고 넘어가야 돼. 지금 필기 비용이 얼마죠? 육만 구천 원인가요?
육만 구천팔백.
육만 구천팔백 원. <laughs> 그럼 쓸데없는 것만 외우고 있고 <laughs> 아, 아까운데 접수해야 돼 말해야 돼 그거 하지 마시고 육만 구천팔백 원 내놓고 이거 다 못 읽어줘요.
육만 칠천팔백 원.
아, 아마 육만 칠천팔백 원 지금 적어놨어 지금. 어, 이거 조심하세요. 그래서 어, 사소한 것 같지만요 정말 매우 중요해요. 이게 테크닉이고요. 부지런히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알고 있는 저번 시간 강조한 기초이론 가지고 정답을 만들어냈어요.